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이천팔 년 시월 이일 오전 여섯 시 십오 분 대한민국 연예계는 믿을 수 없는 비보에 휩싸였습니다. 평소처럼 밝고 당당했던 국민배우 최진실 씨가 서울 잠원동 자택 화장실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어머니 정모 씨가 딸의 목을 매단 참혹한 현장을 발견하고 신고했다는 소식은 곧바로 전국을 뒤흔들었고, 언론은 최진실이 자택에서 극단적 선택이라는 충격적인 제목으로 도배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날 오후 경찰 감식반이 현장 조사를 마치고 시신을 서울 삼성병원 장례식장으로 이송하면서 우리는 아직도 믿기 힘든 진실 앞에 고개를 떨구어야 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사망 당일 자정 무렵 최진실 씨는 분장 담당자에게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두 차례나 남겼습니다. 아이들 잘 부탁해요. 라는 짧은 문구는 당시 그녀가 느꼈을 깊은 고통과 절박함을 여실히 드러냈고, 이를 통해 사람들은 비로소 그녀가 오랫동안 우울증과 싸워왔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국영을 떠올리게 하는 맑은 눈빛과 지적인 미소로 사랑받던 그녀가, 누구보다 강해 보였던 그녀가 왜 이토록 외로웠는지 우리는 끝내 알 수 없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인천에서 태어난 최진실은 어린 시절부터 가난과 싸워야 했습니다. 아픈 남편을 돌보느라 뱀을 잡으러 산을 헤맸다는 어머니의 고백. 수제비 한 그릇이 끼니였던 형편 속에서 최진실은 동생 진영과 함께 개구리를 잡아먹으며 연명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결코 운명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스무 살의 나이에 단역 모델로 연예계에 발을 들인 뒤 특유의 환한 미소와 애교 섞인 표정으로 삼성전자 광고의 카피, 남자는 여자 나름을 온 국민의 입에 오르내리게 했습니다. 이 광고 하나로 그녀는 단숨에 연예계 신데렐라로 급부상했고, 엠비씨 드라마 조선왕조 오백 년, 한중록 단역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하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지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최진실은 영화 남부군에서 간호장교 민자 역으로 데뷔했습니다. 참혹한 전쟁 속에서 한 줄기 위로가 되어준 그녀의 모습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청룡영화상 신인여우상과 인기스타상을 거머쥐며 연기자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증명했습니다. 이어 박중훈과 함께 호흡을 맞춘 로맨틱 코미디 나의 사랑, 나의 신부는 무려 이십만 관객을 동원하며 큰 흥행을 기록했고, 수잔 브링크의 아리랑에서는 해외 입양아의 아픔을 외국어 대사로 표현하는 뛰어난 감정선을 선보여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 오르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던 최진실은 천구백구십이 년 엠비씨 드라마 질투에서 유하경 역으로 출연해 최고 시청률 오십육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작품으로 엠비씨 연기대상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며 연기 여제의 반열에 올랐고, 이듬해 폭풍의 계절에서는 김희애와 함께 열연해 다시 한번 최우수 연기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당시 방송사고를 방불케 하는 높은 시청률은 그녀의 위력을 증명했고, 대한민국 전 세대가 최진실의 활약에 열광했습니다. 가장 화려하던 시절, 최진실은 프로야구 스타 조성민과의 결혼 발표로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고등학생 시절부터 그녀의 열렬한 팬이었던 조성민과의 만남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이루어졌고, 양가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천 년 세기의 결혼식을 올리며 대한민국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첫째 환군이 세 살이 되던 무렵 조성민의 외도 논란과 폭력 사건이 연이어 불거졌고, 결국 이천사 년 결혼 사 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이혼 후 심각한 이미지 타격과 함께 연기 침체기를 겪었던 최진실은 이천오 년 드라마 장밋빛 인생을 통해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억척스러운 맹순이 역을 맡아 암에 걸려 생을 마감하는 캐릭터를 연기한 그녀의 열연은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했고, 다시 한번 그녀는 라이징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이어 이천팔 년 엠비씨 드라마 내 생의 마지막 스캔들에서 중년 여자의 판타지를 자극하며 줌마렐라 신드롬을 일으켰으나 화려한 겉모습 뒤 그녀의 마음속은 이미 깊은 어둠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조성민과의 이혼 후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던 최진실은 같은 해 친구 배우 안재환의 자살 소식을 접하며 또 한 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악성 루머와 인터넷 댓글 테러는 걷잡을 수 없이 거세졌고 상처받은 마음을 추스르기에는 이미 때가 늦은 듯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끝까지 대중 앞에서 밝게 웃었지만 이천팔 년 시월 이일 새벽 그녀의 짧고도 찬란했던 삶은 스스로 멈춰야만 했습니다. 최진실의 죽음 이후 시장 바닥에 남겨진 것은 동생 진영과 전남편 조성민, 그리고 두 어린 자녀 환희와 준희였습니다. 부모와 외삼촌, 두 사람의 보호자였던 어른들을 차례로 잃은 환희와 준희는 한순간에 세상의 전부를 잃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그 슬픔 속에서도 두 아이는 씩씩하게 자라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환구는 가수 플레드로 무대 위에서 어머니의 미소를 닮은 차분한 목소리를 뽐내고 있으며, 준양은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안부처럼 우리에게 따스한 위로를 전해줍니다. 이천팔 년 시월 이일 이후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수많은 스타가 등장하고 사라졌지만 최진실만큼 대중의 기억 속에 선명하게 각인된 이는 드뭅니다. 드라마 속에서, 스크린 위에서, 광고 속에서 늘 환하게 웃던 그 미소는 이제 희귀 영상으로만 남아있지만 여전히 수많은 사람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미소를 볼 때마다 묵묵히 자신이 맡은 역할을 해내던 그녀의 프로 정신과 뜨거운 열정을 되새기게 됩니다. 최진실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연예인의 드라마틱한 삶과 죽음을 넘어 우리 사회가 성공과 실패, 영광과 고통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찬란한 전성기의 기억과 가슴 저린 비극만이 아닙니다. 바로 인간 최진실, 이 수많은 상처를 딛고 세상을 향해 환하게 웃었던 그 용기와 따뜻한 마음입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그녀의 희귀 영상을 통해 그 미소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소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불빛을 밝히며 잊을 수 없는 한 시대를 환히 비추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 불빛을 기억하며 최진실이라는 이름 섬세한 전설에 깊은 존경과 그리움을 보냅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